Stuck in a Prison. 한 잘하면 한 이삼십 분 안에 풀 수도 있는 퍼즐 맵이라고 하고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유튜브에 올리게 되면 설명에다가 어디서 설치하는지 올려놓을게요. 댓글로 물어보지 마. 가봅시다. 어, 금방 올라가네. 로딩 중. 어잉? 뱅크. 은행? 은행이 왜 여기 있지? 경, 교도관인가 보다. 안녕하세요. 설마 은행에서 돈을 훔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건가? 감옥에 가야 되잖아. 야, 돈 내놔. 뭐지? 퍼즐 맵입니다. 내가 풀어야 돼. <clears throat> 어쩌라고 이씨. 우선 뱅크. 뱅크고 아직 여기가 감옥은 아닌 것 같은데. 감옥은 아니니까 문도 안 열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저기요? 음. 어? 뭔가 아, 이거 눌리는 거야 지금? 이 초록색이 수상하단 말입니다. 머리를 박치기? 또 아니네요. 나를 왜, 왜 감옥 탈출하기 맵인데 여기부터 시작을 할까요, 경찰님? 이 사람 눈이, 어이구, 이 사람 눈이 이상해. 잠깐만. 한쪽이 파랑색이고 한쪽이 빨간색이야. 눈부터가 태어났을 때부터 경찰이었네. Born to be 경찰. 아무튼 열어줘. 뭐 어쩌라고 이씨. 잠깐만. 우선 여기 문이 초록색인 게, 야, 야, 아저씨, 왜 거기서, 아, 이 빨간 게 마음에 안 들어. 뭔가 메롱을 하는 느낌인데 나한테? 저거 메롱하는 거 맞지? 문이나 열어. 이 버튼. 근데 이게 철문이잖아요. 보통 철문은 이제 버튼이 있어야 열리는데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자, 보통 이제 이 정도 되면 사람들이 생각을 두 가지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사람 정말 게임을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여기 장치를 못 찾는 거고, 두 번째는 이거 버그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일 점 일사 점 사 버전 맞거든? 버전 맞춰서 했거든? 벌써 나 갇힌 거야? 설마 그런 교훈을 주려고 하는 거 아닐까? 근데 여기는 지금 감옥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은행이야. 은행이 아니었으면 저거를 써놓을 리가 없지. 내가 어 뭔가 감옥에서, 아니 은행에서 내가 뭔가 돈을 훔치려다가 걸려가지고 감옥에 가는 스토리까지 지금 구현한 것 같은데? 하지만 나는 모범 시민이라 은행에서 돈을 훔치지 않지. 근데 이건 어? 가지나 앞으로? 안 가지네. 야야야, 거기 뒤에 뭐 있니? 어, 이 초록색이 수상하단 말입니다.
근데 알 수가 없네. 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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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하자는 거야? 알려줘. 음, 음, 열어, 열어 얼른. 존말아 때려. 근데 칼도 없고 총도 없어. 그럼 나를 어떻게 데려갈 거야? 얍. 왜 점프가 안 되지 근데 여기서? 오, 여기서 점프가 안 된다. 이게 뭔가 장치가, 장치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닌가? 여기서만 뭐 투명벽이, 투명벽이 있나봐. 그지? 여기서 점프 되나? 아, 여기도 투명벽이 있네. 진짜 내가 안 보이는 장치가 버전이 잘못됐나? 잠깐만. 일 점 일사 점 사 맞는데? 야이! 여기 있다. If, if you get stuck, do not hesitate to use this walkthrough. 이걸 이용하라는데? 아, 막혔을 때 이걸 이용해라. What the What? 자, 네, 자, 제작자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게임을 못하는 거였습니다. 디스플레이 캡처 켜놓을까? 내가 게임을 못했던 걸로. 와, 이거를 chest가 어딨어? 어, 저기 뒤에 있... 저, 와, 저걸 어떻게 훔쳐요? 잠깐만요. 이게 내가 모르는 키가 있나? 와, 은행 이걸 어떻게 알아, 이씨. 야, 난관이 예상됩니다. 아, 이렇게 스위치를 껴서 이렇게. 안녕. 아, 이게 돈을 훔쳐. 에메랄드야. 어, 도망가야 돼. 경찰한테 걸렸어. 도망가야 돼. 야, 이제 술래잡기. 호잇, 호잇. 야, 무빙 보이냐? 아, 여기 잠깐만, 일로 오면 안 되는데. 호잇. 아, 은행에서 돈을 훔치다가 걸렸습니다. 당신에게 삼 년형을 선고한다. 재판 끝에 저는 교도소에 들어왔습니다. 교도소, 교도소 생활 한 달째. 나름 이곳에 적응이 되고 있습니다. 돈이 없는데 어떡하라고? 이 자본주의 사회가 날 이렇게 만든 거라고?
하지만 이렇게 답답한 마음에 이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불만 때문에 저는 오늘 밤 탈옥을 결심했습니다. 오늘 밤 탈옥 tonight. 자, 그러면 자, 내가 사실은 이런 탈출맵을 얼마 안 해서 이런 장치들을 몰라. 근데 방금 알아, 알아낸 게 저 초록색이 어디선가 스위치를 얻어와가지고 그 버튼을, 레버를 얻어와가지고 여기다 꽂은 다음에 내리는 거야. 어? 어? 뭐야? 그리고 탈옥을 결심하고 나서 저는 땅굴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땅굴은 여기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숨겨놓자. 자, 근데 이 열쇠를 이곳으로 나가야 되나? 어렵네. 이거 어떻게 이십 분에 이거를. 어, 이것을 나갈 수가 없는데. 야, 야, 옆에 죄수랑 이렇게 창문이 뚫려 있으면 이거 개인, 개인, 제 개인 생활, 사생활 침해 아닙니까? 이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이게 버그인가 보다. 올. 자, 그리고 경찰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저는 뒷문을 막아놓고 갑니다. 지금은 밤이라 다들 자고 있고 경비도 약, 약해졌습니다. 네, 여기가 여기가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오, 스위치가 있. 에헴. 아까 내가 여기 있었고 이번에 여기로 옮겨졌네요. 여기 빨간 곳, 빨간 곳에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내가 열쇠를 숨겨놨지. Jailbreakers, 철창을 부술 수 있대 세상에. 와, 이거 설마 내구도 있나 근데? 내구도도 없어. 심지어 가템이다. 야, 그거 오늘 끝난 거 아니냐? 근데 오잉? 어, 그럼 끝까지 가봐. 어차피 교도관 뭐하냐? <laughs> 보통 씨씨티비 달려있는데 씨씨티비도 안 달려있나봐. 아, 여기는 어? 상자가 또 있어. 셀키. 야, 여기 문 열쇠도 얻었다. 아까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잠깐, 아, 여기는 여기는 또 다른 방이네. 가보자 한번. 우선은 최대한 도구를 다 모은 다음에 탈옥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나 도구 하나가 부족해서 탈옥 중간에 걸리면 큰, 아야, 큰 낭패겠죠?
여기는 딱히 얻을 게 보이지 않네요. 아, 이거 심, 이게 힌트를 줬네. 근데 이런 힌트 없으면 솔직히 너무 힘들거든요. 자, 여기다가 열쇠를 이용해서 문을 열고. 아, 아 이제 시작이네. 감옥에 갇히다. 이제 시, 어이? 어, 이제 시작이구나. 아, 그치, 그치. 나 설마 나 약간 의심을 했는데 끝난 건 아니겠지? 했는데 보자 한번. 스토리지 아래. 여긴 보관함, 보관 창고예요. 우선 이 스위치를 열어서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지 다. 보니까 색깔로 뭔가를 표시해 놓던데 이거 안 부서지냐? 안 부서진다. 보니까 색깔로 뭔가를 표시를 해놓던데. Mines. 광산? 광산이 왜 있지? 곡괭이 있냐? 이럴... 어? 사람 소리 조심해야겠다. 문 닫아. 안 닫혀. 오우! 잠깐만. 아, 이거 부숴야 돼? 그냥 파서 뭐 만드는 게 아니고 부수는 거였네. 부셔봐. 아무것도 없는디? 오, 씨, 뭐야? 아, 뭐야 이거? 코인이 생긴 것 같다? 아, 일하는 거야 설마? 잠깐만. 이거를 다 부수면 코인이 하나 생기나? 아, 그렇네. 이거 일하는 거네. 어, 교, 죄수들 일 시키는 거. 루이스. 아, 이거를 네 개 뭐, 뭔 말이야 이게? 코인이 네 개면 레버인데 황금 조각은 왜 있어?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열심히 일, 일을 해서 루이스한테 저걸 사라 이 말이구나. 넌 누구니? 프레드. 아, 얘는 사다리를 주네. 그, 그러면 결국 노가다를 해야 되네. 어? 곡괭이 없어졌는데? 들어가면 다시 있을 거임. 그럴 거임. 그럴 줄 알았다. 그럼 열심히 노가다를 해야 되겠군요. 야, 이렇게 자숙의 시간도 가지게 해주고 참 감모드네요. 좀 모양을 이쁘게 만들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그래도 야, 이렇게 시간 안 걸리게 쑥 해준 게 어디예요? 그래서 열 개만 모아서 사다리 하나, 사다리 하나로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사다리 하나로 넘어갈 높이면 웬만하면 뛰어서도 갈 수 있는 그런 높이니까. 뭐야 이거? 야! 제작자님! 잠깐만 다 부셔봐 우선. 제작자님! 어, 됐어. 어, 깜짝아. 그러니까 버그 때문에 안 걸렸는, 어차피 가운데 안 부서지는데 영 점 일 초만큼 부서지거든? 이렇게 하면 어, 뭐야? 어, 뭐지? 안 부서졌는데 분명. 저기가 심장인가봐. 나중에 부시면 되나봐. 처음엔 부술 수 없나봐. 안 부서지네.
뭐야 또? 또 어디 남아있나? 이, 오케이. 아니, 가끔씩 버그가 있네요. 저 가운데 저거는 버그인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마지막에 부수, 부수다가 보면 이렇게 되네. 이렇게. 아, 꾹 눌러서 하면 안 하면 되는구나. 자, 열 개 다 부셨다. 그러면 우선 루이스한테 여기가, 아니, 사다리를 먼저 사야겠는데? 이거 못하냐? 사다리 우선 세 개. 아씨, 어렵겠다. 사다리 세 개. 뭐, 뭐지? 좋았어. 어, 사다리 다 샀나봐. 이제 거래 안 된대. 훌륭한 거래군요. 이렇게 안 돼? 아, 안 되는구나. 따다따따따따다다따따따따따따 따라라 따라다. 교도 그 경찰서를 털어란데? 감옥이 나오 아니 황금 조각이 나오네요. 내려줘. 자, 황금 조각으로 얘한테 살 수 있나? 안 받아? 뭐지? 아, 이거랑 황금 조각이 있어야 레버를 준다. 야, 딱 맞게 캤네요. 어쩌다 보니까 딱 열 개가 필요했네. 그러면 이걸로 문을 열어줍시다. 찡. 보관함. 이곳에 아까 내가 훔쳤던 현금이 있을까? 스카이림이라면 나의 물건이 여기 안에 있는데 없는데 아무것도? 아니요, 뚱인데 얘. 없는데요? 왜 만들어놨어? 뭐지? 한 번만 더 봅시다. 좀 노래 같다. 쿵따 쿵따 쿵. 어, 야 잠깐만, 여기 뒤에 빨간색 있잖아. 저기였네. No unauthorized access. 뭔 말이야? 어? 이거 뭔가 잘못됐다는 말 아니야? 뭔가 인증되지 않은. 가봐. 어, 무슨 우선 탈옥 자체가 인증되지 않은 거니까, 그죠? 어? 왜 이래? Super strength potion. Super power. 팡팡. 어, 부서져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이게 무슨 super strength potion이야? 힘. 아, 그냥 문을 열어버려? 오. 점프맵이네요, 갑자기. 가쁜 점프. 어이구.